30번. 자, 다음 글에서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자, 여기서는 이걸 생태학적 오류라고 제목을 좀 붙여볼게요. 상관관계와 인과관계에 대한 그런 어떤 오해입니다. 다시 말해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나고 우연하게 B라는 사건이 연속적으로 일어났다라고 해서 이 둘의 관계가 원인과 결과, A가 원인이 되고 B가 결과가 된다라고 예측하는 그런 오류를 인과관계의 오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선 이걸 생태학적 오류라고 얘기를 했죠. 다시 말해서 이런 거는 예측 가능성의 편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측 가능성의 편향. 한쪽으로 그냥 기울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시험 보기 전에 미역국을 먹으면 우리가 이제 미역국 마신다고 얘기하죠. 시험에 떨어진다라는 뭐 미신 같은 게 있는데 내가 미역국을 먹었기 때문에 시험에서 떨어졌다라는 건 자, 아무런 과학적인 인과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나면 아, 이거 내가 미역국 먹어서 시험에 떨어졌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과도한 예측에서 확신하는 그런 어떤 편향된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또 뭐 내가 주식을 사면 그 주식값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식값이 오른다라는 것도 역시 여기에 해당되는 믿음이 되겠죠. 인과관계 할 때, 자, causal이라는 단어 여기선 요거 하나 좀 정리해 놓고 가자. causal 하면 인과관계의란 뜻입니다. 인과관계의. 이게 밑으로 갔네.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건 좀 쓸 수 있게끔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지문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지문이다. <clears throat> It is natural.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대. 자, it은 가주어겠죠. 진주어가 뒤에 나와야겠네. To observe하고 seek가 진주어입니다. 자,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데 관찰하고 찾아보는 거야. 자, 뭘 관찰하는데? Happenings, 사건들을 관찰하죠. 왜? 사건이 발생했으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뭘 찾아봐? 설명을 찾아봐. 자, 뭐를 위해? Why those happenings occurred가 맞겠죠? 왜 그러한 사건들이 occurred, 발생했는지를 알아보고 싶어 하는 거야. 그게 인간의 자연스러운 심리라는 거죠. 자, 일단 occur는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챙겨두면 좋을 것 같다.
Why라는 요 간접 의문문이죠. 여기서부터 why부터 happened까지 간접 의문문이고요. 이때 의문사 why도 자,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당연한 일이야. 사건이 일어났어? 어, 그럼? 그럼 말지 뭐 이러진 않잖아. 그게 이제 어떤 내 관심을 끄는 정도의 사건이었다면 왜 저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고 찾아보는 건 인간에게 너무 당연한 일일 거라는 거죠. 하지만 때때로 the reasoning, 이건 추론이야. 그 추론이 잘못될 수도 있어요. 자, 왜냐하면 because of 구전치사죠. One or more misconception. 자, misconception, conception이 오해죠. 그죠? 잘못된 개념이니까 이건 오해야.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오해 때문에 그 추론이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one of these is the ecological fallacy. 자, 요거를 생태학적 오류라고 얘기했는데 우린 이걸 예측 가능성의 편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측 가능성의 편향. 자, 한쪽으로만 기울면 당연히 쓰러지거나 넘어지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생태학적 오류고요. 자, 계속적 용법의 관계 부사죠. 컴마 where는 우리말에는 없는 표현이라고 했어. 그래서 얘를 우리말스럽게 바꾸면 각주 32번에 나와 있듯이 and there, 그리고 그곳에서. 자, 이렇게 풀었으면 우리말스러워집니다. 자, 논지가 주장되는데 that 이하라고요. 그게 뭔데? There is a 자, causal relationship. 이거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인과 관계가 존재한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뭐와 뭐 사이야? Two things, 두 가지 일들. 그죠? 하나의 사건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사건이 그 뒤에 일어났다면 그 두 개의 사건의 인과관계, 둘이 무슨 관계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분명히 가질 수 있을 거야. 아, 물론 원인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과도하게 예측하는 경향이 바로 이런 ecological fallacy가 된다는 거죠. 자, 단지 뭐 때문이야? Merely, 단순하게 because they occur together. 그 두 개의 사건이 동시에 발생했기 때문에, 그죠? 그 they는 그 사건들이야. 동시에 발생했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사건들 사이에 causal relationship, 인과관계가 존재한다라는 논지의 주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생태학적 fallacy, 오류라고 부른다고요. 예를 들어보자. 1950년대에 that 이하의 사건이 밝혀졌는데 그게 뭐냐면 crime rates were the highest. 범죄율이 최상급이죠. 가장 최고조에 이르렀던 겁니다. 1950년도에. 자, 그런데 그게 어느 동네였냐면 자, 각주 34번에 where 들어가겠죠? 그 장소를 관계부사 where가 부연수식해 줍니다. 자, neighborhood는 이웃이나 동네겠죠. Migrants were most numerous 했으니까 이주자들, 이민자들이 가장 수가 많은 동네, 그 지역에서 범죄율이 절정을 찍었다는 거야. 여기 migrants라고 있는데 자, 요 단어 잠깐만 살펴보고 가자. Migrate라는 단어가 있다. 여기 migrate. 자, migrate라는 단어는 뭐야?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으로 이동하다라는 뜻이야. A라는 지점에서 B라는 지점으로 이동하다. 근데 여기에 접두어 붙일 수가 있겠죠. 안으로 들어오다라는 in의 변형. 자, N과 M은 발음상 충돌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N이 아니라 M을 붙여주고, 자, 또는 바깥으로 나간다는 EX의 이니셜 E자를 붙여주게 되면 자, 첫 번째 경우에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Immigrate라는 단어가 만들어지죠. 자, immigrate라는 단어는 바깥으로 나가다야. 이민 가다입니다. 아, 이민 들어오다지. 미안, 미안. 자, in이 들어오다니까 자, 얘는 이민 오다란 뜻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emigrate라고 쓸 수 있겠죠. 자, emigrate 하면 뭐가 되는 거야? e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니까 이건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이민 가다라는 뜻이 됩니다. 단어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면 immigrants는 누구겠어? 미국으로 이민 들어온 외국인들이겠죠? 들어온 거니까. 자, 그 이민자들이 사는 그 지역에서 범죄율이 절정을 찍었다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거야. 그러면 이민자가 이민 오고 나서 첫 번째 사건, 범죄율이 높아진 두 번째 사건 사이에 자, 인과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걸 뭐라고 한다고? 생태학적 오류라고 얘기한다고. Some people used this co-occurrence to argue that immigrants were a cause of crime, 범죄의 원인입니다. 자, 이런 현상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야? 그 과도하게 편향된 사람들이 뭘 사용했어? 이러한 자, 동시 발생을 이용해 먹은 거야. Co-occurrence, occurrence가 발생이죠. co는 같이 공동으로란 뜻입니다. 그래서 동시 발생이라는 이 co-occurrence라는 단어도 쓸 수 있도록 어휘 챙겨 놓읍시다.
자, 뭐 하기 위해서겠냐? To argue that 이하를 주장하기 위해서인데 immigrants가 뭐였다고요? 자, a cause of crime, 범죄의 원인이었기 때문인 거지. 하지만 a careful analysis of this situation, 이러한 상황에 대한 면밀한 분석이 revealed that 이하를 밝혀냈습니다. 그게 뭐야? Immigrants were forced to live in neighborhood. 즉, 이민자들은 were forced to live, 살도록 강요받았다라는 얘기인데, 자, 요거 잠깐만 끌어가지고 보겠습니다. 요 단어죠. 자, force라는 단어는 강요하다 또는 강제하다라는 뜻이야. 자, 우리 알다시피 이 단어는 뭐야? 산소동사다. 산소동사. 다시 말해서 5형식으로 쓰였을 때, 자, 뒤에 뭐가 목적어하고 목적 보어가 나오게 되는데, 자, 이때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오는 거니? 죽었다 깨어나도 무조건 to부정사가 나와야 되는 단어를 우리가 O2동사, 산소 동사라고 불렀죠. 자, 이유는 뭐냐? 산소의 원소 기호가 O2인데, 자, 목적어 뒤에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왔다고 해서 그냥 우리끼리만 산소 동사라고 부른다는 거였죠. 자, 그럼 이런 force 같은 산소 동사는 수동태가 됐을 때 어떻게 되겠냐? 자, 이 구문 보면 목적어가 당연히 어느 자리로 가겠냐? 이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가겠죠. 자, 얘가 주어 자리로 가게 될 것이고, 자, 이 force는 be forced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 문장이 어떻게 끝나게 되는 거야? 원래 5형식 문장이었는데 2형식 문장으로 바뀌게 되는 거야. 이른바 수동태. 자, 수동태는 왜 2형식이라고 했니? 이 뒤에 나와 있는 pp가 주격 보어가 된다고 했지. 그러면 원래 목적 보어 자리에 있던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냥 수식어구로 뒤에 따라 붙어요. to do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아예 공식화하자라는 거죠. 어떻게? Be forced to do. Be forced to do. 아이고, 삐뚤어졌는데 여러분들 요거 잠깐만요. 다시 한번 주어까지 이쁘게 표시해서 자, 이렇게 주어 다음에 be forced to do의 형태의 동사 조합이 나온다는 거야. 그게 어디 나왔냐? 여기 있네. Was forced to live in neighborhoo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to live가 원래 5형식 문장에서는 주격, 아, 목적격 보어였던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수식어구로 전락되면서 뒤에 따라 붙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where 그리고 그곳에서 crime rates 범죄율이요. 원래 이미 높았던 곳이었습니다. 이게 원본 문제였죠. 그래서 여기서는 high가 맞습니다. 즉, they could not afford. afford는 뭐뭐 할 여유가 있다는데 이 they는 이민자들이야. 이민자들에겐 뭐 할 여유가 없었던 거냐? 더 많은 보다 expensive housing 주거죠. 값비싼 주거 형태를 구매할 여력이 없었던 거야. In safer neighborhood. 그죠? 그 좀 안전한 동네에서 좀 더 값비싼 주거의 형태를 구매할 여유가 could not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여 살았어. 이게 실질적인 원인인데, 자, 아까 생태학적 오류에서는 일부 사람들이 어떻게 이걸 해석했던 거야? 이들이 이사 오고 나서 범죄율이 높아졌어. 원래 범죄율이 높았던 곳인데 사람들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자, 돈 뺏을 사람도 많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자, 일곱 번째 라인입니다. Immigrants themselves committed very 거의 저지르지 않았다라는 뜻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는 few가 맞아요. 거의 범죄를 이민자들 스스로가 저지르진 않았습니다. 그런 얘기죠. 자, unless는 if not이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analyze 분석하지 않는다면, 그 주장을 carefully 신중하게 주장하지 않았다면, 좀 관찰하지 분석하지 않았다면 you would misinterpret는 오해하다, 잘못 해석하다라는 얘기죠. The relationship 그 상관관계를 오해하게 되고요. Thereby 그로 인하여 라는 뜻이겠죠. 그로 인해 자, construct 뭘 구축하게 되는 거니? 바로 part belief 잘못된 믿음을 구축하게 되는 겁니다. 자, misinterpret하고 construct 두 개 병렬 구조라는 것까지 같이 줄로 이렇게 연결해 놓을게. 자, 됐습니다. 이해 안 되는 어려운 내용이 있으면 오프라인 시간에 선생님한테 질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